안녕하세요, 성도 여러분. 이번부터 풍성한 삶으로의 첫걸음을 시작을 합니다. 오늘은 1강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첫걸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. 그 풍성한 삶으로의 첫걸음, 즉 풍삼 첫은요, 목표가 우리의 일상 속에서 거룩한 습관을 형성하는 것입니다. 기도와 찬양과 말씀의 거룩한 습관을 이번 강의를 통해서, 10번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 삶 속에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1강의 제목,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첫걸음입니다. 여러분, 이제 풍삼초, 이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아기로 따지면 엄마 아빠의 사랑을 입어서 이제 새로운 생명, 그 생명이 태어난 거죠. 태어나면 태어난 아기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? 그 첫걸음, 인생의 첫걸음을 걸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요, 사랑받는 것입니다. 이제 막 태어난 아이들에게 너 공부 열심히 해? 공부 잘해야지. 그리고 우리 가문이 얼마나 위대한 가문인지 너 족보도 좀 공부하고 이렇게 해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. 이제 막 태어난 아기는 가장 중요한 게 뭐 받는 거죠? 그 가정에서 사랑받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제 막 그리스도인이 되신 분들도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예수님에 대해서 공부하고 성경을 말 외우고 이런 공부를 하는 것일까요? 아니면 예수님의 공동체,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안에서 사랑받는 것일까요? 너무나 명확하죠. 이제 막 태어난 그리스도인들도 이제 막 태어난 아이가 그들에게 어떤 의무가 있는 게 아니라요, 사랑받는 것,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인 것처럼 이제 막 그리스도인이 되신 분들에게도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랑받는 것입니다. 여기 지금 대표 그림이 있죠. 이 그림의 한쪽에는 아이가 울면서 공부하고 있는 사진이 있고요. 또 한쪽에는 아이가 엄마한테 아장아장 걸으면서 사랑받으면서 걸어가고 있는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. 울면서 공부시키는 것, 이것이 이제 막 태어난 아이에게 하라고 강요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이제 막 태어난 아기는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사랑받는 것입니다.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안에서, 예수 공동체 안에서 막 태어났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것. 이제 너도 기독교인이 됐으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성경도 읽어야 되고 예배 절대 빠지면 안 되고 뭐 이것도 중요하죠. 그러나 그거보다는 훨씬 더 본질적인 것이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. 사랑을 받는 걸 통해 아, 사랑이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라고 하는 걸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오늘 1강의 첫 번째 테마, 이제 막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, 이제 막 그리스도인으로 새롭게 태어난 사람은 뭘 해야 된다고요?
사랑을 받는 것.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. 그래서 사랑을 받고 또 받을 수 있도록 사랑을 주는 공동체가 돼야 되겠죠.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나번 이제 두 번째 큰 부분으로 성도가 되었는데, 이제 그리스도를 믿게 돼서 성도가 되었는데, 성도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요, 어떤 의무를 갖는 게 아닙니다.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렇지 않아도 할 일 많은 이 세상에서 또 다른 의무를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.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의무가 아닙니다. 이건 특권입니다. 축복입니다. 그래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도 예배는 의무야 이거 아닙니다. 예배는 특권이고 축복입니다. 찬양을 한다는 것도 의무가 아닙니다. 특권이고 축복입니다. 이런 의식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특권이라 그래서 놀고 먹는 게 특권이냐? 아닙니다. 핵심 그림은 아니지만 여기에 있는 그림 있죠? 여기에 있는 그림을 보면 여러분 월드컵에서 예선 탈락한 선수들은 이제 예선 탈락이 된 다음에는 그 도시에, 월드컵을 개최한 도시에 여행도 갑니다. 그러죠. 쇼핑도 합니다. 그럼 재밌겠죠. 근데 결승전에 올라간 선수들은 여행 가고 쇼핑할 수 있나요? 전혀 못하죠. 결승전에 올라갔는데. 그러면 막 땀 흘리면서 애쓰면서 수고하고 훈련해야 됩니다. 어떤 선수들은 예선 탈락해서 놀고 여행하고 쇼핑하고 그러는데 우리는 결승전에 올랐기 때문에 막 땀 흘리면서 애씁니다. 그런데 누가 누구를 부러워해야 하죠? 여행하고 쇼핑하는 선수들이 훈련하는 선수들을 부러워합니다. 왜냐하면 결승전에 올라갔으니까요. 우리가 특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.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건 특권인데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특권입니다. 그리고 이 세상이라고 하지 말고요. 우리 가정에서부터입니다. 우리 가정에서부터 행복과 기쁨과 사랑이 넘쳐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. 예, 이 그림, 그 축구 선수들이 훈련하는 이 그림. 여러분, 여행하는 축구 선수들이 훈련하는 축구 선수들을 부러워해야 됩니다. 결승전에 올라가서 결승전에 골을 넣기 위해서 훈련하는 선수들은 훈련하는 게 특권입니다. 우리에게 특권이라는 것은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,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이 말씀입니다. 이걸 암송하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제일 먼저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할 수 있는 것은요, 사랑받는 것입니다. 그런데 사랑받는다 그래서 끝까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놀고 먹는 거 아닙니다.
일하는 것은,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것은, 특별히 내 가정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다는 건 엄청난 특권입니다. 이걸 특권으로 알고 축복으로 알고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첫걸음을 사랑받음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